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내가 참 목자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사람들을 쉬게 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모든 것을 책임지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이 오병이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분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함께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능히 건널 수 있는 건 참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하고 난 제자들이 곧장 난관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그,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음을 이 제자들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바다 가운데서 겪은 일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꼴을 먹으며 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감당해야 할 것 혹은 싸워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자들은 떡 먹고 배부른 무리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이 끝나자마자 예수님께서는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셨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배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떠나게 하셨다라고 사십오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이유인지 정확하게 말씀하시진 않지만 모든 무리들과 나머지 제자들을 분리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배불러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한 헛된 야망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같은 본문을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육 장에서 이 사람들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떡 먹고 배불러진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적인 왕, 정치적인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일종의 반역 행위를 일삼으려는 것이지요. 이것을 알았던 예수님은 제자들과 무리들을 분리시키시고 본인은 산으로 올라가 기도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적인 야망을 가진 사람들과 경건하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으면 손해를 보는 쪽은 당연히 경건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이 분명히 나누어져야 하는 이유는 경건한 백성들이 그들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필수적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진흙탕을 지나면서 더러워지지 않기를 바라는 건 어쩌면 어리석습니다.
그 진흙탕을 지나가지 않는 것, 피하여 돌아가는 것이 훨씬 나은 방법일 것입니다. 악을 보면 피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너무나도 지혜로운 모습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야 될 문제이다, 우리가 싸워 이겨야 할 문제이다 라고 하면서 그 문제에 뛰어든다면 우리는 대부분 다 무너지거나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죄와 관련된 그리고 정욕과 관련된 문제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등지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등지고 피하는 것이기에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피하게 하시는 것이지요. 왜 이렇게 피해야 합니까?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겸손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 거룩함이 너무나도 소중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떡 먹고 배부른 군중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하늘 양식으로 만족하는 주의 백성으로 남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스르는 바람과 바다를 상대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사역으로 지쳤던 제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바다로 나갔지만 그 바다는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결코 쉬게 할 수 있는 곳은 바다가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지만 바다가 호락호락하지 않았다라는 건 제자들의 삶 앞에 꽃길만 놓여 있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 줍니다. 성도들의 삶이 늘 형통하다는 것을 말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지요. 제자들을 삼킬 듯 덤벼드던 이 바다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이 세상은 그들의 거대한 힘을 가지고 아무리 노를 저어도 꼼짝할 수 없는 이 제자들과 같이 성도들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전진할 수도 없고 후퇴할 수도 없게 만드는 세상은 자기의 힘을 과시하면서 이런 연약한 성도들을 비웃고 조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거대한 바람과 파도 앞에 아무런 힘이 없는 이 무기력한 성도들, 제자들의 모습은 참 구슬프게 느껴지기만 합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돕기 위해 오십니다. 그런데 그 흉흉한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자기들의 힘으로 결코 극복할 수 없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바다 위로 걷는 모습을 통해 이 바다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을 극복하는 방법이란 세상 가운데서 찾을 것이 아니다. 세상 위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행동을 통하여 나타내어 주고 있습니다. 거스르는 파도를 이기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큰 힘이 있어야 하지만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께는 그 어떤 영향력도 나타내지 못합니다. 거스르는 바람과 파도를 성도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내게로부터 있는 방법이 아닌 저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방법을 통해서만 이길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바로 바람과 파도, 바다 위에 걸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손을 잡고 그분과 함께 걸을 때 이 흉흉한 바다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는 이 거대한 세상 앞에 선 성도들의 모습이 무기력할지라도 하늘로부터 오신 그 예수님의 품에 안겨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넉넉히 세상을 이기고도 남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같은 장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십사 장의 내용을 기억합니다. 거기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서 바다 위를 몇 걸음 걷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다를 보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보고 걸었을 때 베드로는 그 바다 위를 넉넉히 이기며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처럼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 어떤 세상의 공격도 그 위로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을 이기는 방법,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자들의 둔하여진 마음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 그들을 향한 첫 반응은 유령이다, 두려워 떨었습니다. 바람과 파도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한 번도 놀라고 있는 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예수께서 오십 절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했지만 그 말씀보다는 예수께서 바다, 배 위로 올라오셔서 바다가 잔잔해지기 전까지는 그 예수님을 온전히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마음에 심히 놀랐기 때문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 좀 전에 있었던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도와주기 위해 오셨지만 그 예수님을 향해서 유령이다 라고 하는 건 이런 상황인 겁니다. 내가 도와줄게, 나만 믿고 따라와 라고 하시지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찌 예수님의 방식으로 세상을 이긴단 말입니까? 유령처럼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황당한 방법 아닙니까? 그 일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너끈히 이기게 하시지만 주님이 제시하시는 방법을 따르려니 우리의 손과 발이 굳어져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주십시오. 이렇게 떼를 쓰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거스르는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의 친히 도움이 되셨건만 우리는 그 이기는 방법을 알면서도 이게 맞을까? 라는 생각으로 그 말씀을 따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지요. 정답을 알면서도 틀릴까 두려워하는 모습. 세상을 이기는 방식에 대해서 예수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간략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들을 생각해 보면 과연 현실에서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런 문제 앞에서 내가 이 방식으로 거대한 세상에 맞설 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품게 만듭니다. 너무나도 힘들어 보이는 말씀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정답은 우리 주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들이 이렇게 잊어버리게 된 것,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 꼭 기억하며 평생을 살아가야 하는 능력의 그 기억들이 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성도들의 삶은 비참할 수밖에 없음을, 난관을 제대로 극복하지 못하게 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잃어, 잊어버려야 될 지식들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될 지식들에 대해서는 순간순간 잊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평탄하거나 만족스러울 수 없다라는 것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기억해야 할 주님의 은혜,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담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참 목자이십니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게 하시는 분, 그리고 실제적인 필요까지 하늘의 양식으로 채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원수의 목전에서도 넉넉히 상을 차리셔서 우리로 하여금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분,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을 통해서 흉흉한 바다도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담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성도, 세상을 이기려는 그 성도다움을 간직한 채 오늘 하루 우리에게 펼쳐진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